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0년 넘도록 같은 자리에서 장사를 하며 신선한 참치를 제공하고 있는 안산 참치야 놀자입니다. 홀과 룸이 모두 완비되어 있어 모임 장소로 제격이고, 특히 원양산 좋은 등급으로 선별된 참치만을 사용하기 때문에 입에서 살살 녹는 기분 좋은 참치를 맛보여 드릴 수 있습니다. 신선하고 맛있는 참치 요리에 정성으로 준비한 참치야 놀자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K태그 인증을 받을 수 있었던 건 무엇보다 위생적으로 작업하고 오래된 경력의 실장님 손길로 최상의 맛을 탄생시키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손님들 입맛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신선하고 좋은 참치로 정성껏 요리해 제공하는 참치야 놀자가 되겠습니다. 부위별로 맛이 다른 매력 만점 참치, 귀한 자리에 빠질 수 없는 참치 많이 찾아주세요.